자, 전형적인 벡터 문제입니다. 보시면 A0와 A2의 벡터의 크기죠. 네, 이놈의 벡터의 크기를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A1과 A3의 벡터의 크기가 둘 다 얼마다? 2다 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지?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냐면 이게 이제 둘 다 2라는 것만 갖고서는 볼 수가 없잖아. 그러면 A0와 A2를 고정시키고 A0와 A2에 대한 A1과 A3의 상대적인 위치를 우리가 고려하면 된다 이거지. 그지? 그럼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자라는 거야. 자, 먼저 이제 두 번째 조건을 보자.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 2분의 1에, 자, 그거 전개해버립시다. A0와 A3 벡터와 내적 A0, AK 벡터죠. 그죠? 네, 요놈 빼기 얼마가 되는 거니? 4분의 1에 원래는 A0, A3 벡터의 내적이지만 그놈은 크기의 제곱이 된다는 거 알고 있죠? 그놈이 바로 코사인의 얼마가 되는 거야? 3분의 3-k파이가 되는 거야. 근데 그 옆에 k가 1, 2, 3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1, 뭐부터 넣어볼까? 3부터 넣어볼까요? 예, 3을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봐. k는 equal 3을 대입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봐라. 요놈도 2분의 1에 A0, A3의 크기에 얼마가 되는 거야? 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4분의 1에 A0, A3 크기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요놈은 얼마가 되는 거야? 이게 이제 k가 3 들어갔으니까 코사인 0이죠. 1이다 이겁니다. 그럼 끝났지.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4분의 1에 A0, A3 벡터 크기의 제곱이 equal 1이니까 봐라. A3, A0, A3의 벡터의 크기는 제곱이 4니까 얘는 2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 그럼 재밌다 이거야. 2가 되는 놈이 하나가 더 있는 거야. A0, A3의 크기가 또 2라는 걸 우리가 알아냈다 이거지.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알아냈으니까 화면이 협소한 관계로 <laughs> 이 부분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2라는 걸 알아냈고, 이제 우리가 뭐 A1을 넣을 수도 있고 A2를 넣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A1부터, 즉 K는 equal 1부터 넣어보자 이거야. 그럼 K는 1을 넣으면 이놈은 뭐가 되냐면 2분의 1에 A0, A3 이렇게 되나요? 그죠? 네, 이놈의 A0, A1이 빼기, 자, 얘가 이제 4인 걸 알았으니까 요놈은 equal 1이 되는 거고, K가 1이니까 이거 3분의 2파일 거 아니야? 그러면 코사인 3분의 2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봐. 네, 색깔 바꿔서 볼까? 결국 A0, A3와 그 다음에 A0, A1의 내적이, 자, 넘어가면 2분의 1이니까 요놈 equal 1 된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K가 2 그냥 넣어볼까? K에 2를 넣으면 결과적으로 뭐야? 2분의 1에 A0, A3, 그 다음에 내적 A0, A2가 되네요. 그죠? 네, 요놈에다가 요건 여전히 1이잖아. A3, A0가 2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곱하면 4. 예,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뭐. 그죠? 그 다음에 코사인에 2 넣었더니 3분의 파이니까 2분의 1이죠. 그럼 넘어가면 2분의 3, 곱해주면 3이야. 결과적으로 우리가 아는 건 뭐냐면 바로 이거더라 이거야. A0와 A3, 그 다음에 내적 A0, A2가 얼마다 내적하면 3 되더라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야.
자, 결과적으로 우리가 아는 건 누구누구예요? 얘네들의 크기가 전부 다 2라는 거와 그 다음에 요 둘의 내적이 1, 요 둘의 내적이 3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냈다 이거지. 그지? 자, 그럼 가봅시다. 우리가 요렇게 내려가지고 요게다 그림을 그려보자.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A0와, 그죠? 이게 A0를 여기 있다고 치자 이거야. 여기를 A2라고 둘까? 왜냐하면 A0와 A2의 크기가, 그죠? 벡터의 크기가 2라고 했기 때문에 얘네 둘을 그냥 고정시키는 거야. 그래서 A0, A2의 벡터의 크기가 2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아는 게 뭐냐면 A0와 A3의 벡터의 크기도 2야. 그럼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잘 봐. A0에서 A3까지 크기도 2니까 A3가 얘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2인, 즉 A2를 지나가는 원 위 어딘가인가 A3가 놓인다라는 것을 우리가 직감적으로 알 수가 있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요 놈을 알고 있단 말이야. A3와, 그죠? A0, A3와 A0, A2의 내적이 3인데 A0, A2의 길이는 2인 거 알고 있거든. 그러면 봐라. 얘가 뭐가 되려면 이거 내적이 3이 되려면 뭐가 돼야 되는 거니? A0, A3를 A0, A2 쪽으로 정사영시켰을 때 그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 바로 2분의 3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1 되고 여기는 2분의 1 되고 여기가 2분의 3이니까 A3는 여기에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어딘가. 그럼 뭐냐면 봐. A3가 놓일 수 있는 위치는 바로 요놈을 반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요렇게 생긴 원 위에 놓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왜냐하면 얘가 지금 공간이거든, 공간. 그렇죠? 그럼 우리가 A3 아까 <laughs> A3 말을 잘못했구나. 그럼 A3도 이 뭐야 중심이 A0고 A2를 지나가는 구 위에 A3가 놓일 수 있는 거죠. 따라서 A3가 그 구 위의 점 중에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2분의 3인 평면으로 잘랐을 때 생기는 요 단면의 그 뭐죠? 원주 위에 A3가 놓일 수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그런데 봐. 또 있어, 조건이. A0와 A3, 그 다음에 A0와 A1을 내적하면 1이 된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목적하는 건 A1으로부터 A2까지 거리의 최대값이거든. 그러면 잘 봐라. 만약에 이 A3가 이 원주 위 어디에 놓이든 간에 거기서부터, 그죠? A, 그 뭐냐? 뭐가 되는 거야? A0, A1에 내적한 게 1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면 끝났어. A0, A3. 만약에 여기가 A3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도 상관없단 말이야. A3가 여기 있어도 상관없고요. 여기 있어도 상관없어. 왜냐하면 A0와 A2에 대한 A3의 상대적 위치는 이 원주 위 어디 있어도 똑같거든. 그럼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봐라. 이 A0와 A3 요 놈이 가도 벡터의 크기가 2인 건 알고 있거든. 근데 거기에서 A0, A1을 해가지고 크기가 뭐야? 내적이 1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요 길이가 2니까 오히려 또 이제 봐. A0, A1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바로 요놈 요렇게 잘랐을 때 2분의 1 되는 지점에 떨어져야 된다 이거야. 뭐가? 정사영이 A0, A3로의 A0, A1의 정사영이 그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지. 그지? 근데 우리가 또 뭘 알고 있냐면 A1으로부터 A3까지 거리가 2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알겠다 이거야. 얘는 또 얘를 중심으로 하고 얘를 지나가는 원 위에 놓이는 놈이 된단 말이야. 이따시만한 원 위에 놓이게 되는 거야. 똑같이 생긴. 그지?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봐. 얘에 떨어져야 되잖아. 요 위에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아, 알겠다 이거지. 얘 요거 있죠. 요거 요렇게 우리가 직각이 되게 내려버리면 얘를 뭐로 하는, 얘를 또 지름으로 하는 요런 원주 위에 A1이 떨어져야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야. 이해가 되죠? 결과적으로 봐. A2가 여기 있는데, 그지? 그러면 A1이 여기 있을 때가 가장 먼 거겠지. 이 위를 움직일 때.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놈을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요쪽에다 우리가 단면, 그죠? 단면이 아니라 2차원 그림을 그려보자 이거야. 그러면 여기가 A0였을 때 이렇게 해서 여기가 바로 A2가 됐던 거고요. 그죠? 그 다음 얘를 쭉쭉쭉 쪼개서, 그지? 이 거리가 얼마일 때 여기 위에서 요 거리가 이렇게 해서 여기, 그죠? 여기가 A3가 되는 거야. 여기에 쭉쭉쭉 해서 이렇게 딱 2분의 3 되는 지점에 떨어졌을 때 길이는 여전히 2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얘를 반 나누고 반 나누고 반 나눴을 때 여기서부터의 거리가 얼마가 되는 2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위에 떨어져야 되니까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 아, 알았다 이거야. 여기서부터 거리가 이렇게 2가 되면서 그놈은 어디 위에 떨어져야 돼? 요 위에 이렇게 떨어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지? 그러면 그림이 좀 이상하다. 우리가 좀 리얼하게 그려볼까? 이것도 거리가 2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될까? 좀 더 위로 올라갈까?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여기쯤 와야 되겠다. 그지? 이렇게 되면 거리가 2가 되고 이렇게 떨어지는 요런 놈이 돼. 여기가 바로 A1이 되는 거야. 됐니? 그러면 봐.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바로 이거다 이거야. A0, A1까지의 요 벡터의 정사영이 요 점에 떨어지고 A0, A3까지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죠? 딱 두 개 내적해서 1 되는 걸 우리가 만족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A0, A2까지의 A0, A3의 정사영이 여기 딱 2분의 3 되는 지점에 떨어지기 때문에 예, 요렇게 3 된다. 이렇게 만족시키는 거지. 끝났네. 그럼 봐라. 이게 되게 재밌는 거야. 그럼 우리가 요 코사인 값만 알면 되는 거야. 왜냐하면 잘 볼까? 이걸 보세요. 요 길이가 2죠. 맞습니까? 요 길이는 2분의 3이야. 그러면 요 높이가 얼마일까요? 이걸 구해야 돼. 그지? 그럼 요 높이가 4에서 4분의 9를 빼는 거니까 이게 2분의 루트 7이 됩니다. 맞죠? 네. 그 다음에 그러면 2분의 루트 7이고 여기가 2분의 1인 거 아닌가? 그러면 이 빗변의 길이는 4분의 7에 4분의 1이니까 요 빗변의 길이가 루트 2가 되는 거네. 우리가 요 길이가 루트 2인 걸 알 수가 있고요. A0부터 A2까지는 그냥 2인 거 알 수 있잖아. 결과적으로 얘네들의 거리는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 하면 이거다 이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꺼버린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는 거리가 되겠지. 그럼 우리는 요놈의 코사인 값만 알면 게임 끝난다 이겁니다. 맞죠? 그럼 요놈의 코사인 값은 봐. 요각의 코사인 값. 그지? 아, 요각의 탄젠트 값을 구할까요? 요각의 탄젠트가 2분의 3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요거 얼마 되니? 이게 얼마 될까? 아, 그냥 코사인 값 구할까요? 요게 2잖아. 그럼 2분의 2분의 3이니까 코사인이 4분의 3이네. 그지? 그러면 봐. 요게 4분의 3이니까 여기가 루트 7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2분의 루트 7 되는 걸 볼 수가 있네. 아, 2분의 루트 7이 아니라 요게 2분의 3분의 이게 2분의 3이었죠? 네, 말을 참 미치겠네. <laughs> 다시 갑시다. 요 길이가 4분의 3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요게 4대 3이니까 요놈이 이제 b가 루트 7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3분의 루트 7이 요놈의 탄젠트 값이네. 그래서 요걸 알파라고 하면 우리가 탄젠트 알파는 3분의 루트 7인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놈의 탄젠트 값은 그냥 루트 7이네. 2분의 1분의 2분의 루트 7이니까. 그래서 요 각을 우리가 베타라고 하면 탄젠트 베타는 루트 7입니다. 자, 우리가 필요한 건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죠. 예, 따라서 봐. 일단 탄젠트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해내면 얘가 1 마이너스 얼마가 되는 거야? 3분의 7분의, 그렇죠? 그 다음은 3분의 4 루트 7 이렇게 되는 거네요. 결과적으로 요게 3분의 얼마야? 마이너스 3분의 4인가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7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럼 그 얘기는 봐. 요렇게 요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1일 때 여기가 루트 7이니까 요놈은 얼마가 돼야 돼? 8 되는 애다? 예, 2 루트 2죠. 따라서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 2 루트 2분의 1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따라서 m제곱이라는 놈은 자, 요 길이 2고 요 길이 루트 2니까 2의 제곱 플러스 루트 2의 제곱 맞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배 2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자, 코사인의 값은 2 루트 2분의 1인데 부호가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지? 왜냐하면 얘가 둔각인 게 보이니까. 그래서 얘가 플러스로 바뀌어버립니다. 됐죠? 그러면 2 루트 2, 2 루트 2 싹 날아가고요. 요거 4 되고 2 되고 2 되는 거니까 결과는 8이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소 중간에 조금 설명이 그렇긴 했지만, 그죠? 잘 돌려보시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